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패럿 비밥 드론이 있는데요. 이거를 소울폰을 이용해서 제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좀 볼 건데, 지금 보면은 4개의 날개가 있고요. 팬은 보면 날개가 3개씩 달려있는데 총 4개의 팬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부분에 이 잡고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이걸 장착하고요. 날개가 다른 부분을 붙여서 손상 입히는 걸 막기 위해서 장착을 하고, 필요하면 장착하고 필요하지 않으면 분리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3개 빨갛게 되어 있고 뒤가 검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날아갈 때 앞쪽 방향이 어느 쪽 방향인지 쉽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실제 날려보니까 밤에 날리는 거는 조금 위험하고요. 그러니까 이 아래에서 위를 봤을 때 어느 부분까지 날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빛이 나거나 그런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낮에 날려야 되고요. 밤에 날리면 사실 까맣게 보이고 아무것도 안 찍히더라고요. 그리고 보면 앞쪽에 카메라가 있는데, 카메라 좀 초점 잡히네요. 제원을 좀 보면은 PCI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1400만 화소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개는 2.2고요. 근데 이 카메라가 좀 특이한 게 FHD, 영상은 FHD까지 촬영되는데, 이 보면은 좀 아래쪽, 살짝 아래쪽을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촬영되고 있는 부분에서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제가 촬영되고 있는 위치를 옮길 수 있습니다. 아래쪽도 볼 수 있고 위도 볼 수 있고, 근데 카메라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돼서 가만히 있는데, 그러니까 아주 PCI라고 했죠. 아주 넓은 화각으로 원래 찍고 있는 도중에 이만큼만 실제로 녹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위치를 옮겨가면서 다른 쪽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할 때 보면은 그 진동을 줄이기 위해서 영상을 처리하는데요. 그 덕분에 이게 막 좌우로 이렇게 흔들린다거나 이렇게 흔들린다거나 하더라도 영상은 계속 멈춰있는 상태처럼 움직입니다. 꼭 그 소니 캠코더에 스테디 샷을 이용해서 촬영할 때 그런 느낌처럼 촬영할 수 있고요. 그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죠. 아래쪽에 보면은 센서가 있어서 그 팬도 돌고요. 센서가 있어서 처음에 랜딩을 시작하면은 이렇게 붕 떠서 그러니까 takeoff를 시작했을 때 붕 떠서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가만히 떠 있다가 제가 앞으로 가라고 시키면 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하고 서게 되는데요. 그거 좀 이따 보여드리죠. 처음에는 전원을 이렇게 충전하고 전원을 켜야 되는데, 이렇게 열고 배터리를 빼보면은 이 안쪽에 결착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선이 움직이는데 이걸 결착해서 끼고, 근데 이게 좀 더 쉽게 이렇게 딱 소켓처럼 딱 맞아서 이렇게 꽂아지고 빠지고 하면 좀 좋겠는데 그런 형태는 안 되고, 케이블 이렇게 뽑으면은 뽑히고요. 잠깐 뽑아보죠. 그러면 이렇게 뽑히고, 이 전용으로 충전하는 그 충전기가 있습니다. 충전기에다 꽂아서 충전하는 형태고, 단자에 꽂고 맞춰서 끼운 다음에 이 끈 부분은 이제 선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경우가 가끔 생기는데 그걸 잡아 당길 때 쓰는 끈입니다. 끼우고 고정시키기 위해서 양쪽에 끈이 있는데 이걸 붙여줍니다. 이것도 당겨서 붙여주면 정리가 되죠. 이런 식으로 장착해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서 전원 켜줍니다. 전원 켜면은 처음에 뭐 수평 위치도 맞추고 처음에 모터가 빅빅빅 하고 돌아갈 겁니다. 네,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와이파이 신호가 나오는데요. 그럼 제가 처음에 연결할 겁니다. 처음에는 와이파이를 먼저 연결해 줘야 됩니다. 와이파이 들어가서 보면 비밥 드론이 지금 떠 있죠. 비밥 드론을 연결해서 연결해 줍니다. 지금 연결 중, 좀 이따 연결될 겁니다. 연결되면 뜨죠. 그러면 네, 비밥 드론 앱을 실행합니다. 그러면은 뭐 자유비행도 나오고 여기서 처음에 드론을 등록하는 과정도 있고요. 등록했고 뭐 내장 메모리에 있는 촬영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고 그게 녹화되는 게 아니라 이 자체적으로 메모리가 있어서 뜨고 내렸을 때 그 내용들을 계속 녹화를 하게 되는데요. 그걸 나중에 내장 메모리에 있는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내장 메모리 들어가 보면은 이런 영상들이 촬영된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coughs> 일단 자유비행 가보겠습니다. 자유비행 가면은 이 화면이 뜨죠. 제가 이걸 움직이면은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 보면 take off라고 해서 지금 뜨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이 버튼 누르면, 지금 안 되겠죠. 누르면은 우웅 하고 떠버립니다. 이게 떠버리고요. 이거 좀 이따 보여드리죠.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은 이제 이쪽으로 밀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합니다. 반대로 밀면은 다시 이쪽으로 회전하는 거고요. 이건 높낮이 조정할 때 씁니다. 이렇게 높이면은 더 위로 올라가고요. 이걸 아래 내리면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앞뒤 좌우로 방향을 조정하는 겁니다. 그냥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는 거고요. 잘 보시면은 지금 앞에 카메라가 보이죠?
제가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좌우로 흔들고 있죠. 이렇게 흔들고 있는데도 화면은 잘 안 흔들리죠. 지금 보면은 중간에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선이 보일 겁니다. 이게 지금 이 기체의 상태인데요. 제가 왼쪽으로 움직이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휘죠. 그런데 지금 뒤집어졌는데도 화면이 그대로죠. 또 반대로 돌리는데도 화면 그대로고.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드론이 하늘에 뜨면은 사실 이렇게 바람도 불고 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흔들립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면 이렇게 흔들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화면을 봤을 때는 그렇게 화면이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진동이 흔들리는 부분을 잡는 거죠. 실제로 이 제품은 아래쪽에도 이렇게 빨간색 고무가 보이는데 날개를 흔들어 보면 이렇게 몸체하고 따로 흔들리죠. 네. 그러니까 날개를 통해서 들어오는 진동을 잡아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애초에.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리더라도 어느 정도 잡아주게 돼 있는데, 근데 또 카메라 기술을 이용해서 그 진동 부분을 더 잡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움직여서 이렇게 흔들릴 때도 조금 이렇게 흔들릴 정도로는 카메라가 심하게 흔들리는 느낌을 덜 받습니다. 근데 이게 공중에 떴을 때, 이렇게 떴다고 해봅시다. 떴을 때 아래쪽을 찍고 싶을 때 있겠죠. 반대로 아래쪽을. 그러면 제가 이거 두 손가락을 밀고 아래를 내려보면은 아래를 찍습니다. 지금 아래를 찍죠. 이게 뭐 제가 아까 설명한 그 부분입니다. 제가 위로 돌리면 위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보면 카메라는 고정돼서 가만히 있는데도 화각이 넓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좌우로 보는 겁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참고해야 될 게, 이게 실제로 날려보면은 이게 무선거리가 이제 2km까지도, 아니 200m, 그러니까 이게 스마트폰과 할 때는 200m 정도까지 가능한데요. 근데 이게 너무 멀어지거나 좀 거리가 조금 멀어지면은 화면 전송되는 이 delay가 생깁니다. 그래서 실제 날릴 때는 저는 처음에 이 화면만 보고 조작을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화면이 잠깐, 스마트폰 화면이 멈춘 것처럼 잠깐 멈춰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가까우면은 문제는 안 되는데요. 좀 멀어지면은 좀 멈출 수 있는 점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실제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밥 드론 있는데요. 제가 와이파이를 연결했고 지금 보이는 화면이 그대로 지금 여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중에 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높이를 조정하면은 위로 또는 아래로 조정할 수 있고요. 지금 소울폰으로 지금 조정하고 있는데, 근데 가만히 하늘에 떠 있을 것 같은데 조금씩 움직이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자유 조정하겠습니다. 제가 뒤로 오면은 뒤로 오는 거고요. 돌면은 이쪽 보는 거죠.
지금 공중에 떠 있습니다. 좀 앞으로 오면은 떠 있게 하고요. 조금 더 높이 높여서 떠 있죠. 이제 다시 돌려서 움직일 수 있고요. 제가 이걸 좀 회전을 하거나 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가고 있죠. 네, 회전 눌러보겠습니다. 이걸 누르면 공중을 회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니, 누르면 돌 줄 알았는데 돌진 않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이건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뒤로 오면은 뒤로 오고요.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지금 되게 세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제 이쪽으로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보면 자유비행을 해서 지금 잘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되고 있는 모습이 지금 화면에 지금 보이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죠. 그럼 제가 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오면은 뒤로 날아가죠. 또 앞으로 갑니다. 지금 시야에서 많이 멀어질 정도로 많이 날아가는데, 하나님에서도 지금 화면이 그대로 지금 보고 있어서 지금 제가 이것도 캡처 한번 해보죠. 그리고 보면은 저 촬영되고 있는 화면 화각이 넓어서 제가 밑을 본다거나 두 손가락으로 터치하면 되는데, 밑을 본다거나 이렇게 위를 보는 게 가능합니다. 지금 하늘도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고정되고 있는 저 카메라가 앞쪽에 달려있지만은 제가 촬영하고 있는 위치는 화각이 넓어서 더 많은 범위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바람이 불면 좀 더 프로펠러 좀 빨리 돌아서 그 위치를 고정하네요. 저 멀리 날려보면 저까지 날아갑니다. 뒤로 하면은 뒤로 오죠.
네, 잘 날아다니네요. 보면은. 네, 화면이 여기 보면서 조정할 수 있는 게 재밌는 거고요. 저 부분을 컨트롤 연결하거나 하면은 VR처럼 안경을 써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조정하는 거 컨트롤러를 이용하면은 무선 범위가 더 넓어지기 때문에 아주 먼 거리까지 날려서 화면을 확인한다거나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저쪽에 사람도 있는데 한번 저쪽 날려가 보죠. 지금 다시 날라옵니다. 지금 이번에는 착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랜딩을 누르면 내려올 텐데요. 랜딩 눌러보죠. 네, 착륙을 마쳤습니다. 이상입니다.